오늘은 정적분의 기본 정리라고 얘기하는 것을 한번 배워봅시다. 정적분의 기본 정리라고 얘기하는 건데, 우선은 어, 여러분들한테 먼저 이런 걸 먼저 알려줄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운 거는 부정적분을 배웠습니다. 부정적분하고 정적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정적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라고 얘기하게 되면, 첫 번째는 정, 부정적분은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integral fx dx라고 얘기하는 것은 large 에프엑스의 더하기보다 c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x에 관한 뭐지? 함수로서 표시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정적분은 뭐냐? integral a부터 b까지, 그지? 우리 여러분들 앞에서 정적분 이렇게 구분구적법을 통해서 배웠잖아. 에프엑스 dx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떠한 값을 갖게 되는데, 함수가 아닌 값을 갖게 되는데, 그 형태는 요렇게 표시가 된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어, 그러면 선생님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건 값이야, 값. 그지? 함수값을 대입해서, 그지? 차이점을 보게 되면 integral 안에 윗끝과 아래끝이라고 얘기하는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았는데, 정적분은 윗끝과 아래끝에 구간이 정해져서 값을 표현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뭐지? 함수가 된다 라고 하는 어떤 차이점이 보인단 말이야. 차이점이. 선생님이 지금 정적분의 가장 기본적인 계산 원리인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라고 얘기하는 것은 large 에프비에서 large 에프에이를 함수값들을 서로 빼는 것이다 라고 계산의 원리를 알려줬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정적분을 배우고 정적분을 배웠기 때문에 이 둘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요식이 어떻게 나오는 건지를 확인을 하자는 거야. 에프비에서 large 에프비에서 large 에프에이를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확인을 하자는 건데, 그 확인을 하기 위해서 또 한 가지 기본적인 정의를 좀 알아야 돼. 정적분의 기본 정의. 보게 되면 integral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dx라고 얘기하는 건 무엇일까? 구간 a부터 a까지의 값을 찾으라는 거잖아. 그러면 요 원리에 의해서 얘들아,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라고 얘기하는 거 얼마 나온다? 영 나온다 라고 하는 것을 화-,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요것이 첫 번째야. 구간이 같다면 값은 얼마 나온다? 영이 나온다. 근데 이제 선생님 증명해 보면 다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위에서 적은 것처럼 에프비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지? 에프에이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integral b부터 a까지 에프엑스 dx 구간의 지금 윗끝과 아래끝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면 에프에이 빼기 뭐가 되는 거지? 여기선 에프비가 되겠지. 그러면 이 둘 사이의 관계에서 윗끝과 아래끝이 바뀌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다는 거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얘기하는 놈은 마이너스 뭐야? b분의 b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랑 같다라고 하는 것이 성립하게 되더라 라는 기본적인 정의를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데, 지금 이제 설명하는 건 뭐냐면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왜 large 에프비에서 왜 large 에프에이를 뺀 값이 나오는지에 대한 이제 원리를 알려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게 되면 함수 에프엑스가 얘들아 이렇게 하자. 에이부터 비까지 연속입니다. 연속. 연속이다 라고 얘기할 때 이렇다면 이라고 알려주는 거야. 에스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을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하는 어, 형태로 알려주게 된다. 그럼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왜 여기가 함수죠? 라고 얘기하면 왜 x에 관한 함수죠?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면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자. 이렇게 표시가 되는 y는 에프티라고 하는 함수가 있었어. 그런데 이 자리가 A고 이 자리가 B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적분에 대한 구분구적법의 기본적인 원리를 통해서 이 자리 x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미지의 값이잖아. A부터 B 사이에 있는 미지의 값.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표시해놓고 이 넓이를 구하고 싶대. 넓이가 아니라 이 넓이, x축 둘러싸인 도형의 값을 찾고 싶다는 소리야. 그러면 얘가 움직이면, 얘들아 얘가 움직이면 x값이 움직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값이 계속 변할 거 아니야. 그지? 뭐 때문에 변하지? 얘 때문에 변한단 말이야. 그래서 에스엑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알았어? 에스엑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미분과 적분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건 이 식에서 얘들아 이 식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에스프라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얘들아 에스프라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에프엑스랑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 여기서 이게 무슨 뜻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가, 그지? 얘를 보는 게 아니야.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가 요 부분 에스엑스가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미분을 하게 되면 미분을 하게 되면 이러한 형태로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에 얘는 하나일 것이다 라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에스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 방금 전에 그랬잖아. 부정적분 중에 하나다, 에프엑스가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에프엑스에 더하기 씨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 있게 된다. 그럼 이 세 개가 지금 현재 다 어떻게 되는 거야? 같아진다 라고 하는 말로써 표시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전에 배웠던 얘들아, 윗끝과 아래끝이 같다면, 그지? 윗끝과 아래끝이 같다면 값은 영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래서 x에다가 a를 대입하고 나니까 에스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거 자체가 중간값은 영이잖아. 그지? 중간값이 영인데 에프에이 뭐야? 더하기 c니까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이 c 값을 찾아내기 위해서 c는 이라고 얘기하면 에스에이에서 뭘 뺀 값이랑 같다? 에프에이를 뺀 값이랑 같더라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 얘가 영이니까 쏘리 쏘리 선생님 잘못 썼습니다. 에프에이라, 에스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지, 그지? 얘를 왜 여기다 이렇게 넘기고 있어, 그지? 요걸 때문에 지금 문제 풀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C는 마이너스 에프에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을 표시할 수 있다. 그러면 C 대신에 얘를 여기다 갖다가 싹 집어넣고 나면, 그래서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그지? 에프티 디티가 에프엑스에서, large 에프엑스에서 large 에프에이만큼을 뺀 값이다. 그러니까 아래 끝은 뒤로 가서 빼기가 되고 윗끝은 앞으로 와서 그냥 large 에프엑스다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가 되다 보니까 윗끝과 아래끝의 모습을 지금처럼 정리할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기본적인 정리, 그러니까 기본적인 정리는 계산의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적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값을 찾는 것이고, 어, 부정적분 중에 하나에 대해서 값을 대입해가지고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러한 계산 원리가 나온다라는 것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정리를 여러분들한테 문제 속에서 활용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부정적분과 정적분의 관계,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 주었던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숙지하시고 문제에 접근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